반갑습니다. 픽맨 스포츠입니다. 오늘 전문가들의 포인트 분석을 통하여 여러분께 정확한 분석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프로토 132회차 J리그1 11월 11일 1400 알비렉스 니가타 vs FC 도쿄의 경기와 1500 가시마 앤틀러스 vs 가시와 레이솔의 경기를 준비했습니다. 먼저 알비렉스 니가타와 FC 도쿄의 대결입니다. 접전을 봅니다. 도쿄는 나카가와의 징계 결정으로 인해 윙어 한자리가 다소 불안합니다. 그래도 원정에서 니가타의 공세에 대응할 수비 라인은 있습니다. 두 팀 모두 순위가 어느 정도 확정된 상황에 전력을 다하지 않을 수 있고 로테이션 자원들이 기회를 받을 수 있기에 쉽게 골이 나지 않을 것입니다. 다음으로 가시마 앤틀러스와 가시와 레이솔의 대결입니다. 가시와 프렌을 가져갑니다. 가시마가 상위권 팀이고 홈의 이점도 있지만 시즌 막판 경기력 저하가 큽니다. 또 가시와가 시야시와 타카미네 등 중원의 라인을 내린 경기 운영을 할 것이기에 쉽게 기회를 만들기 어려울 것입니다. 확실하게 라인을 내리고 상대에 맞설 가시와가 원하는 승점 1점을 챙길 수 있는 경기입니다. 여러분께서는 픽맨과 스포츠 전문 분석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픽맨은 각종 경기 분석 정보와 최적의 배팅 조합을 모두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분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국내 최대 정보 공유방 초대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클릭 후 메시지를 주시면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픽픽픽 픽맨이었습니다.